아니, 누워서 편하게 집의 최고의 단점. 핸드폰이 안 터진다. 핸드폰이 안 터집니다. 눕방 하지 말라는 건가? 눕지 마 이러는 건가? 누워서 끊기는 건가? 돌아왔습니다. 아니야, 터지는 것 같아. 일어나니까 바로 터지잖아. 와, 신기하다. 눕방을 하지 말라는 건가 봐요. 오늘 티켓팅 잘 하셨나요? 완전히 앉은 건 아니고 살짝 좀 누워있어요 지금. 살짝. 응? 티켓팅? 너가 티켓팅을 했다고? 밥 먹었습니다. 밥 맛있게 먹고 왔어요. 오늘 생일상 얻어먹고 와가지고. 괜찮아요. 거기가 관객석이 다 어디든 시야가 너무 다 좋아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맨 뒷줄이 사실 더 잘 보여요. 거기는 구름 아래는 맨 뒷줄이 더 잘 보여요. 제가 지금 또 후두염이 걸려가지고. 오, 다음 공연은 남자친구랑. 오, 오전 오후 다 본다고? 오, 아, 나는 몽골인이고 너희는 몽골인이 정말. 아, 쿠쿠다스요? 아, 제가 후두염을 좀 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무대에서도 객석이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컴컴해가지고 저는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좀 밝아졌을 때는 다른 공연장보다는 그래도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목이 안 좋더니 이런. 맨 뒷자리까지 다 보이긴 하죠. 새집 쪘다. 공연할 때는 목소리 나와요. 금방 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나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좋아, 다 나을 것이요. 좋아, 그럴 것이요. 허허허허. 형 엄살이 심하지. 형은 좀비잖아. <laughs> 맨날 애들이 저 좀비라고 놀렸던 거 아세요? 맨날 아프다고 해놓고 살아있다고 막. 오늘도 지금 거의 한 새벽 한 6시쯤 일어났나? 오늘도 일어나가지고 사실 오늘 아침 운동을 하려 했었는데 사실 오늘 또 이제 저희 어머니가 생일이셔가지고 생일 밥을 아침 먹기로 했어가지고 운동을 못했더니 일찍 일어나기만 하고 밥은 밥대로 기다렸다가 TMI입니다. 오늘 저희 TMI예요. 오늘 진짜 좀비네. 종합병원이긴 해요, 제가. 맞아, 맞아. <laughs> 장현씨 잡으려고. 어?
연약해요. 저 약한 남자예요. 도라인가? 어, 뭐야. 뭐야. 다음 주에 노래해야죠. 응.
네?
현규가 나타났습니다. 야, 현규야, 너는 그 얼빡이 되게 괜찮다.
네?
얼빡이 되게 괜찮네. 너 어디서 술 먹고 있지?
아니야, 나 잠깐, 나.
아,
아니, 아까 사실은 그 라이브를 제가 켰었는데,
응, 응.
티켓팅 하기 전에 켰다고 뭐라 하셔가지고 전 내일 키기로 했어요.
어. 아, 그 원래 티켓팅 하기 전에 키면 안 돼.
그러니까 저 몰랐어요. 나는 그,
음. 아니, 지금 다들 시계 켜놓고 지금 클릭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네가 라방을 키면 어떡해. 너무 웃기네.
저는 그냥 키고 싶어서 켰는데,
잘했어. 잘했어. 현규야, 이제 티켓팅 했는데 어때? 콘서트 하는데?
뭘 어때. 어차피 내일 보지 않아요, 우리? 내일 보지 않아요?
응. 그치, 내일 봐야지.
내일 보고 좀 하고.
화이팅 하자.
그러니까, 뭐, 기가 좀 많이 죽어가지고 안 켰어요. 사실 더 키려다가 그냥 내일 킨다고 하고 내일 키기로 했어요, 저는.
아, 뭐 그런 걸로 기가 죽어.
아, 저 그런 거 기죽거든요. 나 그런 거 기죽어. 그래서 오늘 키면 또 뭐라 할까봐 내가 안 켰어, 그냥.
아, 진짜. 응. 잘했어. 야, 이거 재밌다. 이거 뭔가 영상통화 같다. 근데 이거 사람들 다 보이나?
네?
사람들 다 보이는 건가, 이게? 너랑 나랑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 다 보이는 거구나.
형 챌린지 얘기했어요? 챌린지 할 게 있어요, 우리가?
무슨 챌린지야. 나는 절대 챌린지를 못해. 나 챌린지 그런 거 몰라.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챌린지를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냥 현규가 그거 아이시대로 이런 거 잘한다고 얘기했어.
그게 뭐야? 아이시테로가 뭐야?
아, 그거 있잖아. 너 막 그, 예전에 우리 막 했던 거, 막 아이스테로 네가 한 거. 난, 뭐지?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개? 형 뭐 술 먹었어요?
아니, 나 술 안 먹었는데? 아, 여기가 좀 빨간 것 같아. 내가 조명이 좀 빨간 것 같아. 아, 이게 내가 조명을 저 앞에다 켜놨는데, 빨갛네. 어? 뒤로 갈수록 빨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내가 조명을 막 다 켜는 게 좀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우리 뭐 불러야 될지 대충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내일 오면 됩니다.
이거 가면 갈수록 이게 빨간 거 없어지네.
아, 근데
응. 너 근데 너 그거 뭐 불러야 될지 그거 가능해?
응?
가능해? 어? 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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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형규 아이스테로가 아니라 아래 아래 아래다. 아래 아래.
아니, 난 이미 다 생각이 있어.
응. 오, 또 생각이 있어. 맨날 생각이 있대. 야, 근데 너 머리가 언제 또 노랗게 했냐?
사실 모자 아니야, 나 모자 쓰고 왔는데 지금 더워가지고 모자 벗어가지고 모자 머리가 좀 이래요.
그날 노랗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이상해.
어, 그래, 너 며칠 전에 나랑 갔을 때 그때도 노란 머리 했어?
어.
어, 그래? 운, 그, 양말이 강렬해가지고 내가 머리가 생각이 안 났던 것 같아.
그런 얘기를 왜 하니?
양말 콘서트 신고 올 거예요?
아니, 근데 나는
어.
잠깐만.
조명이 왜 빨갛네요, 조명이. 조명이 빨갛나 봐.
형 되게 얼굴 되게 빨개 지금.
진짜? 왜 빨갛지? 기다려봐. 어, 그러네? 진짜 빨갛네? 왜 이렇게 빨갛지?
아니, 나는 아까 느낀 게 나는 얘기하고 싶은 게 티켓팅 화이팅 이걸 하려고 켰는데
응.
나 오늘 좀 배웠어. 그게 아니더라.
아니, 조금 일찍 해야지. 티켓팅 화이팅.
그러니까 나는 그거 몰랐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 반성하고 있었어 사실은.
아, 한 20분 전에 해야지. 5분 전에 하니까 그렇지. 야, 여사친 불러주니.
네?
여사친 <laughs> 불러주니.
여사친?
응.
아, 형 사실 우리 다 얘기했잖아요. 뭐 부를지. 왜 자꾸 나 혼자 자꾸 이미 다 준비돼 있는데 왜 자꾸 모르는 척을 하는 거야. 나 지금 나 못하겠어.
아니, 지금 물어보잖아, 지금 여자친구 준비되냐고.
아니 뭐 무슨 아니 지금 티켓 오픈까지 다 했는데 우리 지금 다 준비 다 해놨는데 뭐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해.
아니, 여기 댓글에서 물어보잖아. 여사친 하나요? 막 이러면서.
아, 그 얘기할 수 없죠.
너 댓글 안 보여? 어?
나는 형처럼 이렇게 막 얘기를 못 해주겠어. 나는 막 이렇게 짠하고 보여주고 싶어하는 사람이라.
나 얘기 안 해.
아, 거짓말이야. 형 스포요정으로 유명하더만.
진짜로?
형 스포요정으로 유명하더만.
아이, 근데 나 스포 요정이긴 한데, 나 그런 스포 요정은 아니야.
<laughs> 아, 형.
아, 내가 스포하는 건 그런 스포가 아니라니까.
아, 맨날 나는 막 얘기 안 하는데 형이 맨날 얘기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 진짜 나 그런 스포 요정 아니야. 난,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언제쯤 한다. 이거는 사람들이 그날 좀 시간을 비우면 좋잖아. 그러니까 좀 미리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런 거 아니면, 그런 거 말고, 막 이렇게 샌리나 이런 거는 절대 하지 않아.
아니, 근데 형, 우리 그건 얘기할 수 있잖아요. 솔직히 신나는 노래가 좀 꽤나 있을 것 같잖아.
뭐? 뭐? 신난 노래?
<laughs> 아, 신나는 노래가 좀 있겠죠.
너랑 나랑?
아, 그래도 형이랑 나랑 둘이 붙는데 이제 신나는 거 많겠지. 그래도 생각보다.
춤도 춰?
저 이제 그만 끊을게요. 재밌었다. 나는 어차피 나는 내일 저녁에 킬 거야.
아,
나는 내일 저녁에 어차피 형 오기 전에 켜서 형 기다리고 있을 거고, 그리고 회사랑 얘기 안 했지만 형이랑 연습할 때 킬 거야. 한 곡 정도 같이 불러줄까 우리?
준비된 게 없는데요?
원래 형 우리 지금 몇 년을 같이 했는데.
응?
난 내 생각, 나 다 생각이 다 계획이 있어요. 나는 한 형 오기 전에 좀 라방 하고 있다가 형 오고 연습 좀 하다가 팬들 하나 불러줘야지.
응?
그래도 또 콘서트 오기 전에 또 재밌지. 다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내일 킨다고 한 거야 나는 아까. 그래서 형한테 형 왜 모른 척해? 나 그래서 형한테 형이 오늘 좀 켜달라 했잖아 내가 형한테.
뭔 소리야. 너 키고 혼자 가서 도망간 거잖아.
도망갔다가 형한테 부탁했잖아. 그래. <laughs>
아, 귀여워 죽겠네. 아, 너무 웃기네. 알았어.
형 우리 몇 시에 만날지는 형이 스포해줘요. 나 갈게요 이제.
내일 봐.
무슨 말이지?
갈게.
아니요? 내일 몇 시에 만나? 일단 뭐 계획이 없어요? 그래, 맞아요. 둘이 다시 작전 짜고 오시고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둘이 뭐 작전을 다시 짜야 될 것 같고요. 무슨 작전인지 난 모르겠고. 손발을 맞춘 적이 없는데? 언제 손발을 맞췄지? 전혀 모르는. 9시? 나 현규랑 나 진짜 늦게 새벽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새벽에 라이브 키자는 건가? 뭔 소리지? 일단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아, 아니 현규가 되게 라이브 할 때 샤이 보이네. 샤이하네. 되게 엄청 샤이하네. 내일 샤이 보이라고 놀려야겠네. 음. 얼굴이 빨개요? 부끄러운가 봐요. 아, 정말. 새벽 라이브 좀 기다릴 수 있다고? 안 돼. 새벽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밤샘 외박 안 돼. 음, 음주는 제가 음주인 것 같은데 얼굴 빨개져가지고 이게 도대체 뭐지? 아무튼 재밌네요. 아, 샌리가 다 정해졌기보다는 그냥 어떤 노래를 할지 일단은 후보 노래들을 이제 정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 다 하겠지 뭐. 음. 밤샘이 아니라 영영씨가 하루의 시작임? 인정? 노인정. 아, 새벽에 해서 딱 노래 딱 부르고 바이바이 하라고? 사우나요? 아, 제가 요즘 열정 훈련을 한다고 사우나를 좀 많이 가고 있는데 그래서 좀 빨개졌나?
이 뭔가 좀 이 조명과 이렇게 해서 이게 뭔가 좀 그 눕방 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잠자기 전에 그런 이 포근한 그 느낌을 내고 싶었던 건데, 이거 참 진짜 야단났네요. 목이 길어서 옷이 늘어나 보이는 겁니다. 그럼, 그럼. 이거 안 늘어났어. 멀쩡해. 그냥 목이 길어서 그래. 정말이야. 오프숄더라니. 내 어깨 그렇게 좁지 않아. 아, 여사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근데 여사친을 그 네 명이서 하던 거를 두 명이서는 하는 거는 좀 그래. 좀 이게 잘 되지 않아요. 그게 그 안무를 그렇게 출 수 없어요. 그리고 마이크 던졌는데 옆에 사람이 없으면 어떡해. 마이크 막 주고받고 막 하다가 막, 어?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 안 돼. 아, 은근 쇄골 자랑. 좋아. 잇, 아, 잇, 아. 아, 정말. 재밌네요. 음. 두 명이서 마이크, 뭔가 소방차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뭘 다 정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 현규 머릿속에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마이크 저글링 해야 돼? 아, 정말. 너무 웃기네. 아니, 현석이는 전화를 안 받아. 며칠째. 아니, 이거, 공연 이거 확정 전에 현석이한테 얘기 좀 하려고 했는데, 얘는 전화를 안 받아. 응? 현석아, 이게 뭐, 나중에 우리 또, 어? 이번에 현규랑 형이랑 둘이 할게. 다음에 같이 하자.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이현석. 응? 응원법을 두 명 버전으로 해준다고? 장난 아닌데? 현석 뭐하노? 아, 너무 웃기네. 이게 음주방송이라고요? 이거 음주방송 아닙니다. 이거 음주방송 아니에요. 음, 그런가? 이미 눈치챈 건가? 눈치채서 삐졌나? 삐돌인가? 아, 진짜 삐돌이야.
공연 인물 소개란에 박장현, 박현규, 그리고 브로맨스도 같이 되어 있어요? 이런. 이거 알비더블유에서 니네 그 브로맨스 쓰면 안 돼? 막 이러면서 하지 않겠지? 핑크 수트? 이제 핑크 그만 입자. 아니, 이제 브로맨스는 이 해외 팬들이 그래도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해외 팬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 그 레인보우 브릿지라는 게, 그, 이제, 좀, 그 뭐 그런 거래요. 그 상징적인 거래요. 근데 그 레인보우 브릿지에 이제 브로맨스라는 그룹이 있다니까, 이제 해외에서는 이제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브로맨스 그랬어요. 브로맨스라는 이름이 참 그, 따가운 시선을 받았지. 그랬지. 근데 핑크 수트까지 입고 나왔어. 그랬지. 아주 따가운 시선을 받았지. 아, 그래? 핑크는 미스터 트롯이래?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오해가 풀렸어. <laughs> 다행이네요. 이야. 아, 근데 핑크 수트가 좀, 맞아요. 방점을 좀 찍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오늘 하루를 되게 열심히 살았는지 정말 핸드폰 배터리가 없네요. 음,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걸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저번 주인가? 그때 좀 빨간불이 들어왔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또 다들 예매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예매 파이팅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좀 감사하고 또 이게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 이게 참 이번에는 또 어떻게 만날까? 어떤 모습으로 만날까? 처음에 만났을 때, 우리 쳐다봤을 때, 이제 사람들을 쫙 둘러봤을 때 잘 지냈어? 이런 따뜻한 눈인사 기대됩니다. 그때가 가장 공연을 딱 시작할 때 가장 좋은 순간인 것 같아요. 딱, 잘 지냈니? 막 이러면서 딱 눈 마주치면서, 나왔어? 막 이렇게 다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눈인사를 하는 그때가 참 저는 좋습니다. 아, 진짜 덥긴 하더라고요. 진짜. 뭐야, 슈퍼사이, <laughs> 슈퍼사이, 어디서, 슈퍼사이 어떻게 듣고 온 거니? 머리가 좀 짧아졌어요. 머리 잘랐어요. 머리 좀 한 1, 2주 전에 자른 것 같은데? 음, 음. 아무튼, 그때를 저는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기다려야죠. 그리고 이번 콘서트에는 제가 조금 흑인으로 좀 나타날 예정이에요. 운동도 열심히 해서 이번에는 조금 살을 좀 많이 빼볼까 하는 좀 개인적인 목표가 있는데 이거를 좀 지킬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또 뭐, 아, 근데 이번 주는 화요일쯤 라방을 킬까? 월요일에 일이 많은 것 같은데. 음? 또 운동 많이 하고 해야지. 근데 요즘 이제 볕이 많이 좋더라고요. 해가 많이 따뜻하고 뜨겁고 그래가지고. 아니, 탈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선크림 발라도 탄다니까. 안 태우고 싶은데 이게 타요. 어쩔 수가 없어. 아, 쫄쫄이 셀카는 정말 하루에 한 개씩 올리고 싶은데 꾹 참고 있습니다. 어, 정말. 아니, 내 티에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사람 쇄골 다 있잖아. 자, 여몄어. 아, 화면에 다 들어오지 못하네. 아주 확 여몄어, 난. 음.
팔뚝에 라인 안 생기게 긴팔 입고 타고 있습니다. 그럼. 오, 달리기 하면 살 빠지지, 빠지지. 그럼. 아유, 실력이 뭐가 중요합니까? 자전거는 같이 타면 멀리 갈 수 있어. 오래 탈 수 있고. 그리고 저랑 타면 금방 늘어요. 그럼. 일사병? 일사병은 너무 무서운 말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저는 어깨를 이렇게 접고, 음? 어깨를 접고, 저는 이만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라인이 보이다니. 요즘 얼굴이 조금 안 타는 선크림법을 좀 배운 것 같아요. 아니, 서핑 하시는 분들의 선크림들이 얼굴 안 타더라고. 진짜 신기해. 그게 생각보다 진짜 안 타더라고. 아무튼 저는 이제 어깨 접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저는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다들 잘 자요. 행복하고. 달리기 하면 폐에 좋겠죠? 심폐지구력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럼. 일단 어우, 하하하하. 저 가요. 아, 무슨 정보요? 무슨 정보? 아우, 이게 어깨가 너무 잡혀 있어가지고. 다들 좋은 꿈 꾸시고 조만간 보자고요. 알았죠? 그리고 주말쯤 제가 또 올 수도 있어요. 아, 일단은 내일 아마 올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 그럼. 아무튼 또 핸드폰 충전해가지고 또 다시 나타나도록 할게요. 아, 내일 라방 기다린다고? 하하하, 기다리지 마. 기다리는 건 조금 그래. 아, 선크림이 좋아도